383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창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리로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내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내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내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한 업체의 침대 광고 문구 중에 이러한 문구가 있죠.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아마도 이 침대를 홍보하면서 같이 옆에서 누워서 잠을 잘 때 볼링공이 떨어지든 누가 뛰어놀든 그 흔들림이 전달되지 않아서 편안한 잠을 취할 수 있다라고 광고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러한 문구를 통해 또한 이러한 광고를 통해서 얼마나 자신들의 침대가 그렇게 안정감을 주는지를 홍보하려는 것이겠죠. 좋은 침대 하나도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를 늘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안에 있다면 얼마나 우리가 평안함을 누리겠습니까? 오늘 한 시인의 고백을 통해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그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시인의 고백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121편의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시편의 맨 위를 보시면 성전에 올라갈 때 부른 노래다라고 나와 있죠. 과거 이 시편이 주로 어느 때에 사용되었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 노래를 고백했다라는 것이죠.
혹은 성전으로 향하는 순례 여정 속에서도 이 시는 함께 고백되어졌습니다. 자, 말씀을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이전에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성전에 올라올 때, 여호와의 전, 이 교회 예배당에 오실 때에 어떠한 마음과 또한 어떠한 기대감을 가지고 이곳까지 나아오시나요? 아마 이 질문은 여러분에게만 하는 질문이 아니라 저 자신에게도 묻는 질문입니다. 과연 우리는 여호와의 전에 나올 때 어떠한 기대감과 어떠한 소망을 가지고 나아오는가? 아마 오늘 시편을 고백한 이 시인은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 노래를 불렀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노래를 통하여서, 또한 이 고백을 통하여서 내가 성전에 나아갈 때 난 이러한 기대감으로 나아간다, 이러한 고백으로 나아간다라고 끊임없이 되뇌었을 것이죠. 이 시간 함께 이 말씀을 통해서 과연 이 장소에 우리가 나올 때, 여호와의 전에 나올 때 우리의 마음에 있는 소망과 또 우리가 기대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를 함께 시인의 마음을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먼저 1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지금 순례자는 여호와의 성전을 향한 순례 여정을 걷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이 코로나라는 전염병 바이러스를 뚫고 우리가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순례자는 수많은 어려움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전을 향해 가까이 나아가고 있죠. 그 길 중에는 분명히 협곡도 있을 것이고 더 큰 돌멩이가 발을 아프게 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 산들도 지나갈 것이고 또한 여러 가지 위협들도 지나갈 것입니다. 옆으로 지나가는 그 수많은 산들을 보며 자신이 걸어가고 있는 목적지, 즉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신 시온산을 지금 시인은 생각하게 되죠. 그렇기에 시인은 나지막히 고백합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순례의 길이 아마 순탄하지 않았겠죠. 순탄할 수 없는 과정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시인은 여호와께서 계신 그 산, 시온산, 그곳을 향해서 눈을 고정한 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갔고 시인은 알았던 것입니다. 나의 도움 어디서 올까? 저 시온산에서 좌정하고 임재하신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그 도움이 온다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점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야, 저 시온산에서 여호와의 도우심이 함께하는구나를 더욱더 확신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 모든 여정 속에서 나를 도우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말이죠. 자, 그런데 순례 여정, 순례 삶 속에서 눈을 들어 여호와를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신다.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전으로 나아오는 그 발걸음에서 나의 도움이 주님으로부터 오는 건 알겠는데 과연 그 도움이 무엇으로 지금 시인에게 임하고 있을까요? 시편 121편에서는 그 도우심이 지키심이라는 단어로 표현이 됩니다. 실제로 121편에는 지키다라는 단어가 6번이나 등장을 하는데요. 눈을 들어 시온산을 바라본 자에게 하나님의 도움이 지키심이라는 이름으로 온다라는 것이죠. 여호와의 지키심은 크게 세 가지로 언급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여호와께서 실족하지 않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저에게는 이제 여동생이 있고 여동생이 결혼을 저보다 빨리 해서 약 10개월 정도 된 조카가 한 명 있습니다. 이제 돌이 가까워져서 그런지 걸으려고 걷기 연습을 하더라고요. 벽을 잡거나 소파를 잡고 일어나서 왔다 갔다 하는 연습을 하루 종일 한다고 합니다. 아마 조만간에 걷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기가 이제 아장아장 막 걷기 시작하면 부모의 눈길은 아기에게로만 집중이 됩니다. 아기가 혹시라도 이제 첫 걸음마를 떼고 아장아장 걷는데 주변에 혹시 밟아서 넘어질 것은 없을까? 아장아장 걷다가 넘어져서 어디 부딪혀서 다칠 것은 없을까? 이렇게 모두 다 치우죠. 그러면서 부모님은 아기의 모습을 끊임없이 주목하고 바라봅니다. 그 발걸음을 절대로 혼자 걷게 냅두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우리 여호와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어린아이의 발걸음을 그 부모가 집중해서 살펴보듯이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순례 여정, 순례 발걸음 속에서 그 모든 발걸음을 주목하고 지켜보신다라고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아기 앞에 있는 위험한 것들을 모두 다 치우듯이 우리 여호와 하나님도 우리의 발걸음을 다 지켜보시고 실족하지 않게 이 모든 장애물들을 치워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이죠.
인간의 보호는 24시간 지속될 수 없지만 잠도 자야 되고 휴식도 취해야 되지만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기에 우리의 발걸음, 우리가 깨어있든 우리가 잠들어 있든 우리가 여기에 있던 저기에 있든 언제 어디서나 여호와께서는 우리를 눈꽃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께서 그늘이 되신다라는 겁니다. 5절과 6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죠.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낮에 해, 밤의 달도 넘어지지도 못하고 또한 해치지도 않게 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제가 신학대학원 졸업여행으로 성지순례를 다녀왔는데요. 이제 이스라엘로 다녀왔습니다. 그 중간에 광야 체험인 코스가 있어가지고 차를 타고 이동했는데요. 차에서 내리면은 광야 한 가운데에 내려서 모래를 밟게 하고 또한 바위를 밟아보게 합니다. 바위와 모래가 뜨거운 태양볕에 어찌나 달구어졌던지 너무 뜨거워서 오래 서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보통 바람이 불면 시원하기 마련인데 광야에서 부는 바람에는 모래가 섞여 있어서 까칠까칠하고 또한 그 바람의 열기도 너무 뜨거워서 그 태양볕에 서 있는다? 그것은 곧 정말 죽을 것 같다라는 고통으로 다가왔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이 이렇게나 뜨거운 열기가 내리치고 뜨거운 바람이 부는 곳인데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태양빛으로부터 그 시인의 그늘이 되어주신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빛이 없는 어두캄캄한 밤이라고 할지라도 그 어떤 것도 이 시인을 해치지 않게 보호하실 것이다 라고 여호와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 누구보다 든든한 보디가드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광야를 떠돌 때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과 함께하며 그들의 매일매일 일상을 지키시고 하루의 삶 가운데 끊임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도 우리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순례자의 발걸음을 그렇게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그늘이 되어주신다라는 겁니다.
비가 오면 피할 곳을 주시는 하나님, 뜨거운 태양빛이 내리치면 시원한 그늘로서 지켜주시는 하나님, 어둠에 둘러싸여 불안에 떠는 순간에도 함께 하셔서 그 모든 것들로부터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시인의 도움인 거죠. 세 번째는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영혼을 지키게 하신다라는 고백입니다. 여기서 앞부분의 정확한 번역은 여호와께서 모든 환난에서 지켜주신다라는 겁니다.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신다가 아니라 환난을 마주하지만 그 환난으로부터 지켜주신다는 것이 정확한 번역이죠. 환난을 절대 안 만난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길, 순례 여정 속에서 모든 환난이 비껴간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죠. 환난을 마주합니다. 인생에서 반드시 어려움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를 지켜주겠다라고 여호와께서 약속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더욱 중요한 것은 그 환난 속에서 또한 여호와께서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신다라고 시인은 고백하죠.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 속에서 우리의 영혼이 무너지지 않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여호와의 전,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순례자로 살다가 보면 손에 가지고 있던 것들 때로는 날아가기도 하고 내가 소유했던 것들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소유를 잃어버린 것보다 더욱더 우리가 경계한 것은 우리의 마음과 영혼, 우리의 생명이 무너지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겁니다. 환난을 만날 건데 지켜줄 거야. 그리고 영혼을 지켜줄 거야 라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지키실 뿐만 아니라 그 환난 가운데 우리의 영혼이 무너지지 않게, 우리의 마음이 좌절되지 않도록 여호와께서 우리를 지켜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렇게 여호와의 도우심은 시인의 발걸음 속에 늘 지켜보심으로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좋은 그늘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으로, 환난을 마주하지만 우리의 영혼을 무너지지 않게 하심으로 순례의 길을 지키시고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죠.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1절에서 시인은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는 장소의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나 순례의 길 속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지키심, 여호와의 보호하심은 이 시인의 고백과 방향을 바꾸게 되죠. 바로 영원이라는 시간의 개념까지 말입니다. 맨 처음은 어디서 올꼬라는 장소의 개념으로 여호와께 물었지만 그의 순례 삶 가운데서 여호와의 지키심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경험한 이 시인의 입술은 아, 내가 이곳에 있든지 저곳에 있든지 이런 상황에 처했든지 혹은 저런 상황에 처했든지 그곳에서 나를 지키시는 것을 넘어서 아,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처음부터 마지막 끝까지 그 영원까지 나를 지키시는 분이구나라는 시간의 개념으로 그 고백이 바뀌게 됩니다. 단순히 이곳저곳이 아닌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는, 또한 함께 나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고백하게 된 것이죠. 이 모든 것이 여호와의 성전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며 주님 계신 곳 그 시온산에 시선을 고정한 바로 시인의 시선에 있었습니다. 그런 시인의 시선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 시인의 발걸음을 다 인도하시고 지키셨음을 시편 121편은 노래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앞에 말씀을 본격적으로 전하기에 앞서서 과연 여호와의 전에 나올 때 우리는 어떠한 기대와 소망을 품느냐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곳에 나올 때 우리의 시선은 지금은 여호와의 전을 향해 고정되어 있지만 그 여호와의 전을 향해 나아오는 발걸음들, 또한 이 전에서 누리는 그 은혜들을 통해 우리는 장소가 아닌 아, 여호와께서 이곳에 있든 저곳에 있든 그 모든 곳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 모든 곳에서 나를 지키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이 고백을 우리는 해야만 합니다. 이러한 고백과 은혜, 또한 하나님의 지키심과 돌보심과 보호하심을 영원토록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릅니다. 우리의 발걸음을 주무시지도 졸지도 않으시는 여호와께서 지켜보시고, 또한 우리가 뜨거운 태양볕을 만났을 때 가장 시원한 그늘로 가장 필요한 것으로 우리를 지켜 보호하십니다.
또한 여러 가지 환난을 만났지만 그 환난 가운데 지켜주시고 또한 우리의 영혼이 무너지지 않도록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또한 이 순례 여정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이 길 위에 시선을 고정하지 않고 여호와께서 계신 곳을 향해 시선을 고정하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정말 우리가 여호와의 지키심을 풍성하게 누리기를 소망하고 그 지키심을 따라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전까지 걸어가길 소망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우리를 지키신 여호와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늘 동행하신 하나님, 늘 지키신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이 땅 가운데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영원토록 우리와 동행하시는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이 시간 우리의 시선을 시온산에 고정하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하시고 도우시는 주님의 지키심을 경험하게 소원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의 머리 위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